오늘은 당진 아미산이야.
음,
음,
괜찮네.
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사십칠 분. 현재 높이가 백십칠 미터네.
근처까지 올라가.
이렇게 등산로라고 써있네. 차 온다. 삼백사십구 점 오 미터네. 이렇게 밑에 주차장이 또 있습니다. 등산로 초입. 우리 왼쪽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돌 거야. 초입에서 한번 찍자. 하나, 둘, 가자. 장고항이라고
어.
그쪽에서 실치회랑 간재미무침 먹을 거야. 지금 실치회를 지금 먹어야지. 좀 지나면 그게 마치 뭐냐, 전어 마냥 드세져서 못 먹는다고.
지금 먹어야 된대?
어, 사람 없고 한적하네.
좋네.
그러니까 여기 산 내려와서 면천 하나로마트 가서 두견주를 서로 사고 이제 밥을 먹으러 장고항으로 가자고. 오른쪽으로 등산로 타고 올라가면 될 것 같아. 바로 이렇게 정자도 있고 좋네. 내포 문화숲길. 여기 앉아. 이제 정자를 지나니까 바로 등산로가 시작됩니다. 짜잔. 이렇게 가는 길목에 시들이 놓여져 있어 참 운치가 있는 산행이다. 바지를 넣을 거면 넣던가 뺄 거면 빼던가. 또 언덕 나오니까 여기서 좀 쉬어. 알았지? 뭐 웬일로 계속 사탕 먹고 있어? 잘하고 있어. 그렇게 계속 먹어. 음, 여기 오니까 갑자기 바람이 열로 불어서 그런지 소똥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. 소똥 냄새 나는 구간입니다. 첫 고비가 왔습니다. 바로 여기, 저기까지 가야 됩니다. 계단 말고 갈림길이, 언덕길이 따로 있어서 계단을 걷기 싫어하는 분들에게 추천. 그렇게 등대고 쉬면 돼. 잘했어. 언덕 계단 우-, 울-, 운동하는 게 엄마든 아빠든 많은 도움이 돼. 아미산 제이 봉.
어머니 집 다 힘들지.
여기 봐봐, 엄마 아빠. 하나, 둘. 내려가는 길에 계단 폭이 이랬다 저랬다 하니까 밑에 보면서 내려가야 돼. 알았어, 엄마?
알았어.
좋네, 올라가기.
이 정도쯤이야 하고 가야지.
힘들다.
힘내.
힘내고 해야 되겠다.
이 정도쯤 산이야 그렇게 하고 가는 거야. 그냥 마음 편안히 먹고 싸먹 싸먹 가는 거지.
느낌 있네.
하나.
엄마 여기 기대. 힘드니까.
어메.
잘했어. 기대. 여기 봐봐. 하나, 둘. 잠깐만. 숨 고르고.
백오십칠이라고.
아니야, 너무.
아,
백오십칠 개. 계단이 백오십칠 개입니다. 마지막 고비. 열 시 사십일 분 도착. 여기 앞에서 일단 사진부터 찍자.
아미산, 아미산 왔어요.
어. 아니다, 저기 가서 먼저 쉬, 쉬자.
좀 쉬자.
벤치 있을 때. 미세먼지 때문에 또 그렇게 좋진 않네, 뷰가. 여기 앉아. 아, 미세먼지 때문에 보이지가 않네. 오케이. 촬영합니다. 스마일. 하나 둘. 하나 둘. 그리고 핸드폰을 찍을게. 핸드폰이 더 잘 나와? 어쩔 때는. 어. 오케이. 잘하고 있어. 하나 둘. 일단 엄마 아빠 영상부터. 엄마 여기가 무슨 산?
아미.
아미산.
아, 박아미산?
아미산.
여기가 이 주변이 있나봐. 일 번이 외목일출, 이 번 뭐 하나도 안 보이네. 나네. 아, 아까 우리가 저 산인 줄 알았는데 저 산이 아니었나 봐. 그지? 기다려. 하나 둘, 하나 둘. 다시. 열 시 오십삼 분 하산합니다. 한 십일 분, 십이 분 쉬었네. 내려갈 때 계단은 이백오십오. 내리막은 여기 뭐, 뭐 사찰이 있나? 이렇게 길이 쭉.
뭐, 저, 뭐, 스마트폰.
저러고 갖고 좋네.
넝쿨들이 근데 다 죽어있어. 그러니까 저러니까 불 나면은 잘 탈 수밖에 없지, 이 산이.
그쵸, 엄청나지. 그러고 지금 바닥에 나뭇잎이 얼마나 많이 깔렸는데.
그러니까 불이 나면 여기 자작나무 숲이 있다고 했는데 이거 자작나무인가?
자작나무 숲 있으면 요거 이랬지.
그러니까 양옆으로?
음. 강원도 어디 가면 그 자작나무 하나 있어.
인제
여기 어디야? 충남.
자작나무 길. 응.
박하향.
자작나무에서 박하향 나오나?
이십오 년 전 심었던 자작나무는 세월이 지나며 어.
산 찍어놔. 응.
음.
가자.
여기 앞에 사진 한번 찍을까? 여기 자작나무 써있다. 오케이, 봐봐. 하나, 둘. 창어부횟집이라는 곳에 왔는데 삼월 구일 기준으로 실치회가 현재 없습니다. 그래서 간재미 무침하고 회덮밥을 주문했어요. 이제 나왔는데 한 이십오 분 기다린 것 같아요. 아, 힘들다.